타방송이나 그 어디에서도 들어볼 수 없는 신기한 토크쇼가 지금부터 펼쳐집니다.
기묘하기도 하고 기괴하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한 이야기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신기한 토크쇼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에이치씨엔의 아들이 되고 싶습니다. 김상섭입니다.
에이치씨엔의 딸이 되고 싶습니다.
걸어오린 에이치씨엔의 남매예요.
남매요.
아, 오프닝 멘트 괜찮았어요?
괜찮았어요.
<laughs> 뭐 제가 무속인은 아니지만 저도 거의 반무속인입니다. 예.
아, 아, 아.
아주 대, 아, 대박 날 것 같아요, 이 프로그램. 아, 기대, 기대하셔도 좋고요. 양인수 씨는 평소 좀, 좀 보러 다니시나요?
자주 보지는 않는데 뭔가 이 좀 답답할 때 아니면 신곡 발표, 저희는 가수지 않습니까?
음,
신곡 발표를 앞두고 좀 가본 적은 많죠?
저는 뭐 저 자신을 너무 잘 알고 뭐 점을 보러 다니는 사람은 아닌데, 저는 항상 궁금한 게 뭐가 있냐면은 점을 보러 가는 사람도 중요하지만 점을 봐주시는 무속인들의 그 궁금증, 너무 궁금증이 많아요. 그래서 어떤 인생을 살고 있나 제가 제일 궁금합니다.
아, 맞습니다. 그래서 신기한 토크쇼에서는 사례자들의 시점보다 무속인들의 시점에서 이야기를 풀어가 보려고 합니다. 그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신기한 이야기들이 아, 펼쳐질 예정입니다.
자, 그럼 한번 한번 우리 오늘 참가하신 분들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들이야말로 신기한 토크쇼의 주인공이시죠?
아, 요번에 모실 분은요, 정확한 팩트 점사로 아주 유명합니다. 영검 몬스터 대만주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천년신당 대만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뭐 저는 영검 몬스터 손님들이 지어줬어요. 네.
아, 그게 손님들이 지어주신다고 그걸로 이제 그런 이렇게 초하신국님 뭐 이런 식으로 그런 명을 얻을 수 있는 건가요?
그거는 아니고 저는 천룡신당이 이제 신당 이름이고 대만주가 이름인데 이제 손님들이 이제 점사 보신 많은 손님들이 이제 인터넷상에서 영검 몬스터라고 말하는 게 어울릴 것 같다 하셔가지고 앞에 그 서운해할까 봐 꼭 붙여드립니다.
네. 아, 아, 어, 네. 아, 잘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의 사례자를 모셔보도록 하겠는데, 저희가 무속인 토크 프로그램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전에 이분의 생년월일을 우리 다섯 분 무속인 선생님들에게 전부 다 각자 드렸습니다.
네.
예.
오, 어, 진짜 맞춰보라고요?
예, 저는 사실 어떤 분인지 알고 있거든요. 근데 과연 오늘의 게스트가 어떻게 근접하게 나왔나 한번 점사가 나왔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대만주님.
이 집안 자체가 남자들이 좀 단명줄이 세지 않나, 그래서 건강을 조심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년 전부터는 좀 많이 발버둥 친 것 같아요.
네. 네네. 이 년 전부터 밖으로 나가려고.
밖으로 나가려고, 뭔가를 하려고, 시도하려고.
어.
겉보기에는 굉장히 멀쩡해 보이고 괜찮아 보이는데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빛 좋은 개살구입니다.
네.
용기 내서 이렇게 나오긴 나왔는데 제 생각은 올해도 조금 뭐가 늦어지고 미뤄지지 않나.
어, 내가 하고 싶은 건 이만큼인데 이게 조금 미뤄지고 늦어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조금 외로운 팔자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맞아. 외로운 분이에요, 이분. 어, 이분 되게 외로우신 분이에요.
네. 아, 아시니까.
음, 제가 한 삼십 년을 옆에서 지켜봤는데 외로우세요.
네.
예. 우리 무속인 선생님의 점사를 봤는데 뭐 긴 말이 필요 없어요. 자, 사례자를 한번 직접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보고 싶습니다.
옛날에는 어려웠어요, 섭외가.
네.
근데 지금은 십 분이면 섭외가 가능한 대한민국 최고의 개그맨 수구리당당 김정렬님 모셔보겠습니다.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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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서 오세요. 좋다, 좋다, 야, 좋다, 좋다. 야, 좋다, 네.
어머, 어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사십 년째 털어요. 네, 사십 년째 이렇게 털고 계세요.
아, 좋다, 좋다, 좋다.
몇 년째죠?
야!
털고 나서 이게 털, 터는 중에 지금.
예, 알겠습니다.
네.
터세요.
아, 들어가자, 들어가자,
네, 들어가세요.
선배님,
들어가자.
예.
앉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유,
박수 한번 맞아주세요.
예.
앉으십시오.
네.
네.
아이고, 김정렬입니다.
네.
김정렬입니다.
사실 이분도 거의 반무속인이야.
예, 저도 정렬 도사입니다.
어, 예, 아우.
그렇죠. 정렬도사. 도사 나오신데.
그런데 이제 저는 사입이고 여기는 이제 정통이신데
예. 예.
네.
싹 다 아주 정통이시고 용하십니다. 존경합니다. 큰절 한번 드리겠습니다. 다섯 분 절 한번 받으세요. 저 기점 받아가도록 하고 기점 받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삼라 만상의 기를 모아서 큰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어떡해.
아유, 아랫들이 힘이 없어.
근데 점사를 보셨는데 다 맞죠?
야, 용하시네 진짜. 대체적으로 이제 힘들었다는 얘기인데 앞으로 이제 올해부터 괜찮아진다라는 개념이신데 그게 이제 맞는 게 뭐냐면 말이죠. 제가 술을 아주 많이 먹었거든요. 사십오 년 동안을 그렇게 살아왔었는데 작년 구월 이십구일 날 술을 끊었습니다.
아, 좋은 소식이네.
네.
좋은 소식이야. 좋은 소식이야. 술 끓이셨네. 예.
술을 끊었더니 이제 사람을 만나게 되고 대화를 하게 되고 밖에 나가게 되고 이렇게 되니까 소통이 돼서 기가 사라지면서 살려지면서 이제 원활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용하십니다.
신기한 토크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 먼저 공개해 주시죠.
신기한 토크쇼 첫 번째 주제는 신을 만나기 전에 나입니다. 사실 가장 처음으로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주제죠.
네, 김정렬 씨는 개그맨이 되기 전에 나, 나는 어떠했습니까?
예. 시골집이었었는데 오두막 이제 외딴 데에 살았거든요. 그때 이제 어느 스님이 지나가면서 어, 스님이 한 말씀을 하시더래요. 나를 보고 관물을 먹지는 못하는데 이상하게 이름은 날 것 같아. 명성은 있을 것 같아.
아하.
이랬대요.
야.
그래서 저는 관물은 뭐, 뭐 공무원이 된다든가 뭐 이런 건 못했잖아요. 근데 이름은 났잖아.
맞습니다.
아주 용하셨습니다, 스님께서.
맞아요.
예, 그래서 저는 개그맨 될 생각은 안 하고 그냥 공부를 해서 출세하려고 저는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머리가 있기 때문에 미국에서 영어로다가 부동산 중개 자격증, 라이센스,
예.
네.
real estate license. I got real estate license in Texas, Dallas, in America. You know what I'm saying, man?
혼자만 하는 거야, 지금? 혼자만 하는 거냐고, 지금 영어 해갖고.
아, 그러니까 땄다 이거예요.
땄다, 이거.
예.
그러니까 부동산 자격증을 따셨대요. 예, 공격적으로 본론에 들어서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을 만나기 전에 과연 나는 어때였나? 우리 주변 머리 바짝 미시, 우리 대만주님.
저는 그 세 살 때 그 세탁소에 가서 그 아줌마 바람났다고 얘기를 해줬어요.
세 살 때?
세 살 때.
생판 불론 아줌마 때 아줌마 바람났어요 그랬어요?
저희, 저희 집 밑에 있는 세탁소 아저씨한테 저 아줌마 바람났다. 하고, 네.
세 살이?
그리고 저희 엄마가 너무 소름이 끼쳐서 동문교회라고 주변에 있는데 교회를 그때부터 계속 다녔어요. 계속 그냥 교회를 계속 다녔어요.
교회를?
예, 엄마 교회를 보낸 거예요, 그냥. 그리고 이제 신을 받기 전까지 스무 번 정도의 눌림굿을 했어요, 엄마가. 저 몰래 계속. 저희 엄마도 신팔자지만 저희 지금 막내 이모가 지금 회양 중이시긴 한데 무당이시거든요.
어,
그때 당시에는 이제 이모도 받기 전이었고, 그러니까 엄마 계속 무서우니까 헛소리를 하고 막 애가 맨날 밤마다 이상해지고 이러니까 눌림굿을 계속 한 거예요, 스무 번씩.
어, 어. 눌름구슬.
네. 그러다가 이제 집안에 이제 줄초상도 나고 이제 여러분들 다 돌아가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신의 길을 오게 됐는데, 저는 그냥 어렸을 때부터 이제 아, 신 받아야 되는 사람이구나를 이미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어, 알고 있었지만 무당이 너무 우스워서 하기가 싫었어요. 예, 점을 보러 가면 막 이렇게 쪽방 안에 있고 막 지하실에 있고 막 이러잖아요.
그렇죠.
근데 또 제 점을 못 봐요. 그러면 이제 신뢰가 안 생기잖아.
아, 그분들이?
예.
예.
세다고.
예, 저는 한 번도 점을 매년 보러 다녀도 구타란 소리, 부적스란 소리 한 번도 안 들어봤어요.
오.
아, 그냥 나는 이게 신 받아야 되는 팔자구나. 근데 이거 누가 날 맞춰줘야 받지. 뭘 믿고 받아, 이런 생각을 하고 살았는데, 제가, 저도 이제 외국으로 도망을 갔거든요, 저는. 그래서 미국에도 육 개월 있고, 캐나다에도 육 개월 있고, 이렇게 외국에서 살려고 취업 이민을 막 준비하고 있는 과정에 잠깐 한국에 들어왔는데, 그때 이제 꺾어졌죠.
그때 꺾, 어, 꺾어졌다는 건
그래서, 예.
그때
내가 본인이 포기를 했다는
예, 갈
신내림을 받았고.
거예요.
수도 없고, 그리고 사기도 당하고, 금전도 다 날리고, 이제 사람들도 다 잃게 되고 막 이런
어.
그때 느끼신 거네.
식으로 돼서 이제 받아들이자 해서 이제 신을 받게 됐습니다.
진작 받을 걸.
그러게.
너무 후회돼요.
그걸 이렇게 빙빙 돌았어, 그래.
예. 맞아요. 너무 후회돼.
뭐 똑같은 질문이겠지만 지금 신 만나고 전에 지금 행복하세요?
네, 저 너무 행복하고 제가 그랬거든요.
너무 행복해요?
이제 점 보러 가면 삼십 대 초반에 죽을 거라고 다들 그 얘기를 하셨었어요.
어, 어.
그리고 저희 집도 아버님이랑 전부 다 일찍 돌아가셨고 신을 받고 명을 이었으니까 일단 행복하고 저희 어머님, 뭐 형, 뭐 온 가족들이 다 평안해졌거든요.
아, 음.
제가 신 받고.
아, 본인이 신을 받고 나서 온 가족이 평안해졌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죠. 예. 네. 네.
야.
어. 알겠습니다. 또 차후로 듣기로 하고, 예, 예.
아우, 좋습니다. 네. 흥미진진한 것도 있지만요. 이, 이 무속인의 삶이 너무 신비스러워요. 집안에 무속인 있을 경우, 그게 내리 그런 내리사랑이라는 것도 있고, 우리끼리 이제 예, 그런 것도 있고, 내림굿도 있고, 막 이 한 세대에 걸쳐서 대물림이 된다고 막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렇지. 예, 맞어, 맞아요. 그렇죠.
근데 나는 그런 게 되게 궁금해.
어, 어.
이, 있으신 분 계시나?
내 윗세대, 내 뭐 할머니라든지, 우리
윗세대나.
대만주
대만주님, 누가?
지금 외가에 세 분이 무당이 됐어요.
예?
세 분. 네.
두 명도 아니고 세 분이에요?
네. 그리고 지금 저희 제가 늦둥이거든요.
누뚱이.
그래서 연세가 많으세요. 그래서 지금 회향 준비를 하고 계시는 중.
어, 그 외가 쪽에. 음, 회향이라는 게 뭐.
네. 이제 신령이들 이제 다 보내드리고, 예, 이제 깨끗하게 만들어 놓는.
아. 그러니까 무속인도 나이가 많이 들으면 회향을 준비하면 보내드리면 가요?
이게 회향의 방법이 여러 가지라서 물건 하나하나 정리하면서 이제 뭐 기도를 다니면서 회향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굿을 통해서 회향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건 너무 다양한데 그래도 여태까지 지켜주신 분들이니 예의는 지켜서 마무리를 해야 되지 않나.
음. 우리 프로그램이 네네. 진짜 잘 되려는가 봐요. 네. 밖에 밖에 태풍이
예,
아우.
이게 몰려와서 태풍이 변해서 시청률로 쓰나미 마냥 가면은 나 프로그램 또 하나 안 해.
뭐라와 몰려오네. 아, 좋다. 아, 좋다.
아유.
근데 우리 프로그램이 연령 제한이 있어서 제가 어, 좀 이 질문이 좀 조심스러운데, 제가 듣기로는 자, 자기가 모시는 신이 있잖아요.
네네. 네네.
장군이라든지 할머니라든지. 근데 부부들이 부부관계를 하는 걸 싫어한다고 제가 들었어요.
아, 나도 그런 얘기 들어봤어요.
옛날에. 어, 부부관계 하면은 장군이 노여한다. 뭐, 좀 남자 같은 경우는 할머니가 뭐 싫어한다. 이런 거 있어. 그러면 먼저 우리, 우리 대만주님부터.
저는 이제 원래 신받기 전에는 연애 중이었고,
어.
어.
이제 결혼한, 그 신받고 나서 결혼을 했어요.
네네.
근데 좀 오래 연애를 하고
예.
어, 어.
그랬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오 년 정도는 천신기도를 했거든요.
천신기도.
그러니까 오 년 동안은 술도 안 먹고 고기도 안 먹고 뭐 우유, 김치 아무것도 안 먹고 뭐 김이나 고추장에 밥만 먹으면서 기도를 했어요. 그래서 천신기도를 할 때는 누리고 비린 것도 이제 거-, 가려야 되고, 그럼 당연히 당연히 잠자리도 가리게 되겠죠.
음, 음.
아.
오 년 동안
그래서, 예, 그래서 저희 아기가 이제 돌 됐어요.
아우.
예.
결혼한 지 얼마큼 되셨는데?
지금 연애까지 하면 십삼 년이고, 그리고 결혼한 지는 지금 오 년 됐는데, 예.
십삼 년 돼, 아우, 축하드려요. 어. 어.
저 근데 방송에서는 절대 결혼했다고 얘기 안 하는데 지금 이거, 이게 다 정해져 있어갖고 얘기 드리는 거예요.
그럼 와이프가, 왜냐면 여성 팬들이 있어갖고.
아니, 아니, 그건 아니고 좀 이제 무당이고 이러니까 가정사를 이렇게 가족들을 노출하는 게 싫어서.
그렇죠, 아무래도. 네.
예.
지금 이야기를 계속하러 가면 오늘 밤새도 모자랄 것 같아요.
어, 나 너무 궁금한 게 많아.
예, 오늘 첫 회인데, 자, 오늘은 앞으로도 뭐 시간이 계속 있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시고 다음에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지 김영렬 씨가 한번
네. 네. 네.
예, 오늘 여기 출연해서 좀 예, 아까 얘기했다시피 길을 좀 사기가 충천되게끔 어, 뭔가 좀 예, 얻어가는 것 같습니다.
마무리 좀 부탁드릴게요. 예. 음. 네네.
뭔가 그 이분들을 만나니까 어, 어떻게 좀 몸에 힘이 들어가는 것 같고 말이죠.
음.
기운이 생기는 것 같은 그런 오늘 느낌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섯 분 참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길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우, 진짜 너무 재미있는 이야기를 많이 푸셨는데요. 무속인들 분들은 예, 어떠셨는지.
어, 저는 사실 여기 피디님이 저희 집에 이제 섭외 오셨을 때 그 무당의 이야기 좀 진솔한 얘기를 하셔도 된다고 해서 출연을 결정했거든요. 그래서 홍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방송을 통해서 토속신앙이 좀 제대로 알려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재밌게 잘 이어갔으면 좋겠어요.
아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타 방송이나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무속인들의 신기한 토크쇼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다음 주에 더 흥미진진하고 신기한 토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더 많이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와우!
대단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